산업 현장에서는 사고 예방을 위해 전기화학식 센서를 많이 사용하지만 지금 흔히 사용되고 있는 센서는 감도가 떨어지고 다른 가스에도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로 인해 측정 신뢰도가 낮아지면 대응이 소홀해져 사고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지에버는 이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황화수소 전용 그래핀 기반 가스 측정 디바이스를 새롭게 개발했습니다. 먼저 그래핀은 단 한 겹의 탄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어 전기 전도성이 뛰어난 신소재입니다. 이런 특성을 기반으로 가스 분자가 흡탈착 시 기존 센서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가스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지에버의 그래핀 플레이크 기반 반도체식 가스 센서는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며 백 도 이하의 저온에서도 가스를 정밀하게 감지하며 신속한 반응 속도로 위험 상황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지에버가 여러분의 안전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.